오월 초 일본의 대표 한류 커뮤니티 플랫폼 케이팬 글로벌 재팬에서 실시한 가장 사랑받는 한국 남자 트롯 가수 온라인 투표 결과가 공개되자 일본 팬덤과 한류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들썩였습니다. 이 투표는 이천이십오년 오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진행되었으며 일본 전역의 이십에서 육십 대 여성 팬을 중심으로 총 팔십칠 점 영영영여 명이 참여, 약 육십이만 건의 유효 투표가 집계되었습니다. 케이팬 글로벌 재팬 공식 발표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오일자. 놀라운 건 기존의 인기 가수들이 상위권을 차지한 것뿐만 아니라 신흥 스타들도 강세를 보이며 일본 내 트롯의 바람을 실감케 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일부 가수의 경우 일본 트위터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는 등 K트롯의 존재감이 본격적으로 확대되고 있음을 증명했죠. 그렇다면 일본 팬들이 가장 사랑한 트롯 프린스는 누구일까요? 당신의 최애가 이 안에 있을까요? 아니면 예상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오월 일본에서 가장 뜨거웠던 남자 트롯 가수 티오피텐을 함께 확인해보세요. 십이. 김용빈 삼십팔 점 일이칠 표. 감정을 노래로 직조하는 남자, 일본 팬의 마음을 흔들다. 오월 일본 팬 투표에서 당당히 십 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바로 미스터트롯 삼진, 진에 오른 김용빈이다. 총 삼십팔 점 일이칠 표를 획득하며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팬들의 지지를 집중적으로 받은 그는 한국은 물론 일본 내에서도 다시 듣고 싶은 감성 보컬로 주목받고 있다. 김용빈이 일본에서 눈에 띄게 언급되기 시작한 건 미스터트롯 삼 결승 무대가 유튜브를 통해 일본어 자막과 함께 업로드되면서부터다. 당시 그의 무대 영상이 일본 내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빠르게 퍼졌고, 특히 목소리에서 진심이 느껴진다 는 댓글이 이어지며 감성에 민감한 일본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단지 잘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노래의 흐름을 이야기처럼 풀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다. 실제로 한 일본 블로거는 김용빈의 결승 무대를 보고 한국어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그의 눈빛과 제스처 하나하나에서 서사와 감정이 전해졌다 고 남겼다. 또한 흥미로운 점은 김용빈이 방송 이후 일본 내 팬카페가 자발적으로 생기고 있다는 사실이다. 한 팬은 미스터트롯 삼를 보다가 김용빈을 처음 알게 되었는데 눈과 귀가 모두 정화되는 느낌이었다 며 지금은 하루에 한 번 꼭 그의 영상을 찾아본다 고 전했다. 비록 이번 투표에서는 십 위에 머물렀지만 김용빈은 아직 일본 활동이 본격화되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이례적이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지금 이 반응이라면 만약 정식 일본 활동이 시작되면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일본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계속된다면 김용빈의 이름은 조만간 한류 트롯의 새로운 주자로 자리매김할지도 모른다. 이제 막 일본 대중 앞에 첫 발을 내디딘 그는 더 넓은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선사하게 될까? 계속해서 구 위에 오른 트롯 프린스를 만나보자. 다음 이름 역시 많은 이들의 예상을 뒤엎은 인물이다. 과연 누굴까? 오월 일본 팬투표에서 오십이 점 삼삼팔 표를 얻으며 구 위에 오른 가수는 바로 성악 전공 출신의 트롯 보컬리스트 손태진이다. 팬텀 싱어 시즌 원 우승자로 잘 알려진 그는 크로스오버 무대에서의 감성 깊은 표현력을 바탕으로 트롯이라는 장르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손태진이 일본 팬들에게 본격적으로 알려진 계기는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 주현미 특집 무대였다. 그는 이 방송에서 비 내리는 영동교를 클래식 오케스트라 편곡으로 재해석해 선보였고, 방송 이후 일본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영상이 퍼지며 이게 진짜 음악이다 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특히 감정을 억누르듯 시작했다가 점점 폭발시키는 전개 방식은 감성에 민감한 일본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일본 내 팬들은 손태진의 무대에 대해 엔카보다 더 진심이 느껴진다. 발성과 표정 하나까지 정교하게 설계된 공연 같다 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 일본 블로거는 손태진의 무대는 클래식 콘서트와 트롯 콘서트를 동시에 보는 듯한 경험이었다 고 평했다. 손태진의 강점은 장르를 뛰어넘는 음악 해석력에 있다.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스토리를 담아 감정을 설계하고 전달한다. 실제로 일본 내 클래식 음악 전공자들 사이에서도 성악으로 다져진 실력과 감성은 트롯에서도 통한다 며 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번 투표에서 구 위를 차지했지만 그의 무대는 단지 순위로 설명할 수 없다. 트롯의 예술성을 더하고 새로운 시각을 보여주는 손태진은 일본 팬들에게도 한 번 보면 잊을 수 없는 무대를 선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다음은 팔 위를 차지한 또 다른 독보적인 색깔의 아티스트다. 과연 어떤 매력으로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팔 위 박서진 육십오 점 사칠구 표. 전통을 지키며 감동을 더하다. 일본 팬들의 국악 트롯 열풍. 오월 일본 팬투표에서 육십오 점 사칠구 표를 획득하며 팔 위에 이름을 올린 가수는 박서진이다. 국악과 트롯을 결합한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잘 알려진 그는 일본 팬들 사이에서 전통의 울림이 살아있는 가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박서진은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어린 시절부터 국악을 배워 판소리 기반의 발성과 감정 전달 능력을 갖춘 보기 드문 트롯 가수다.
그는 꽃이 핍니다. 미러미러 등 다양한 무대에서 특유의 구성진 소리와 뿌리 깊은 한국 정서를 표현하며 국내 팬들에게 사랑받아왔고 그 진정성 있는 무대가 최근 일본에서도 서서히 조명을 받고 있다. 특히 킹 오브 싱어즈 이 우승 이후 유튜브에 업로드된 그의 무대 영상이 일본 팬 커뮤니티에서 번역 자막과 함께 공유되며 인지도가 크게 상승했다. 한 일본 팬은 그의 노래는 한국어를 몰라도 눈물이 날 만큼 진심이 느껴진다 고 댓글을 남기기도 했다. 박서진의 매력은 단순히 노래에 그치지 않는다. 무대 위에서의 절제된 제스처, 옛 정서를 담은 눈빛, 그리고 국악창법이 얹어진 트롯 창법은 일본 팬들에게 매우 신선하고 감동적으로 다가온다. 일본에서는 전통을 중시하는 문화가 강한 만큼 그의 국악 트롯은 특별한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또한 일본 내에서는 박서진의 소속사 공연 장면 일부가 음악 블로그와 팬 유튜브 채널에 소개되면서 진짜 한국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무대라는 리뷰가 확산되고 있다. 실제로 일본 공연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만약 박서진이 정식 일본 공연을 한다면 중장년층 팬부터 전통문화 애호가들까지 폭넓은 관객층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비록 이번 투표에서 상위권은 아니었지만 박서진의 음악적 정체성과 진정성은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전통의 울림으로 국경을 넘어 감동을 전달하는 그의 행보가 앞으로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다음 칠 위에는 트롯계의 또 다른 스마트 브레인이자 팬층이 넓은 만능 엔터테이너가 자리하고 있다. 그 이름은 누구일까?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칠 위 이찬원 칠십칠 점 팔일오 표. 지성과 감성의 조화. 트롯계의 스마트 브레인. 일본에서도 통했다. 오월 일본 팬투표에서 칠십칠 점 팔일오 표를 얻으며 칠 위를 차지한 가수는 이찬원이다. 미스터트롯 시즌 원에서 티오피 쓰리에 올랐던 그는 노래 실력은 물론 엠씨, 예능, 지식 토크까지 아우르는 전방위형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며 일본 팬들에게도 확실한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이찬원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밝은 에너지와 섬세한 감성을 모두 갖춘 인물이라는 점이다. 부드럽고 안정된 음색, 곡의 분위기를 살리는 표현력은 물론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심 어린 인사와 배려심은 일본 팬들에게 믿고 응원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겼다. 특히 그는 대구가톨릭대학교 졸업생으로 역사와 사회 이슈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트롯계 브레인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일본 내에서도 그의 예능 클립이 번역 자막으로 소개되며 노래도 잘하고 똑똑한 가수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팬미팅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본 팬들과도 꾸준히 소통하는 그는 지난해 말에는 일본 팬들에게 손편지를 보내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다. 한 일본 팬은 블로그에 이렇게 남겼다. 이찬원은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라 노래와 인간적인 매력을 동시에 갖춘 진정한 스타다. 또한 이찬원은 최근 톡파원 이십오 시 등 다문화 콘텐츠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해외 팬들의 관심을 더욱 높이고 있다. 한국을 넘어 일본, 동남아에서도 그의 방송 장면이 공유되며 글로벌 트롯 스타로서의 잠재력을 증명하고 있다. 그가 칠 위에 오른 것은 단순히 인기 때문이 아니다. 팬들과의 소통, 무대 위 진심, 그리고 음악과 사람에 대한 예의를 지킨 결과다. 이찬원의 차분하지만 깊이 있는 행보는 앞으로 일본 내에서도 더욱 사랑받을 것이다. 이제 육 위로 넘어가 보자. 이 가수는 누구보다 강한 개성과 흥을 무기로 삼아 일본의 중장년 팬층까지 사로잡은 인물이다. 과연 그 이름은? 육 위, 영탁 구십일 점 이영이 표. 직접 만든 노래로 국경을 넘다. 진짜 찐인 남자, 영탁. 오월 일본 팬투표에서 구십일 점 이영이 표를 얻으며 육 위를 차지한 가수는 영탁이다. 자작곡 찐이야, 막걸리 한 잔 등으로 국민적인 사랑을 받으며 트롯 자작곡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그는 이제 일본 팬들에게도 가장 흥 넘치고 인간적인 가수로 기억되고 있다. 특히 일본에서 그의 인기 급상승의 계기가 된 곡은 바로 막걸리 한 잔이다. 한국의 전통주를 노래한 이 곡은 일본의 잉카 팬들에게도 익숙한 주제이자 감성이었다. 틱톡, 유튜브 쇼츠 등에서 일본 팬들이 커버하거나 춤추는 영상이 늘어나며 밈처럼 확산되었고, 자연스럽게 영탁의 이름이 일본 팬들 사이에 널리 퍼졌다. 영탁은 단지 무대 위 퍼포먼스만 뛰어난 게 아니다. 그는 음악 프로듀서이자 작사가, 예능인으로도 활약 중이며 일본 팬들 역시 그의 다재다능함에 감탄을 표하고 있다. 노래도 만들고 무대도 장악하고 예능에 나와선 따뜻하고 유쾌하다 는 반응은 일본 내 팬 커뮤니티에서도 자주 등장한다. 한 일본 트롯 팬은 블로그에 이렇게 남겼다. 영탁 씨의 노래에는 사람 냄새가 난다. 힘들 때마다 듣고 싶은 위로의 음성이다. 또한 그가 부르면 신나는 곡도 슬픈 곡도 진심으로 느껴진다. 며 음악으로 말하는 가수라는 표현을 덧붙이기도 했다. 그의 활동은 국내에 국한되지 않는다. 최근 몇 년간 영탁은 아시아 팬들과의 온라인 팬미팅, 일본어 자막이 포함된 무대 영상 공개 등을 통해 해외 팬들과의 접점을 점점 넓혀가고 있다. 이런 노력 덕분에 그는 일본뿐 아니라 베트남, 대만, 싱가포르에서도 팬층이 두텁다. 육 위라는 결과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영탁은 자신만의 색깔과 음악으로 일본 팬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지금도 그 영향력은 계속 커지고 있다. 언젠가 도쿄돔 무대에서 막걸리 한 잔을 일본어 버전으로 부르는 영탁의 모습.
결코 먼 미래의 상상이 아닐지도 모른다. 다음 오 위는 트롯계에서 가장 빠른 성장세를 보이는 젊은 스타다. 과연 누가 일본 팬들의 마음을 뜨겁게 움직였을까? 지금 바로 확인해보자. 오 위 박지현 구십오 점 사육팔 표. 섬세함과 폭발력을 모두 갖춘 목소리. 일본 팬들을 매료시킨 감성 폭격기. 오월 일본 팬투표에서 구십오 점 사육팔 표를 획득하며 오 위에 오른 주인공은 바로 트롯계의 감성 보컬리스트 박지현이다. 섬세하고 깨끗한 음색, 그리고 고음에서 폭발하는 에너지까지 모두 갖춘 그는 일본 팬들에게 트롯의 감정을 가장 잘 표현하는 목소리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박지현은 제이티비씨 풍류대장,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이 등 여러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얼굴을 알리며 실력과 외모를 겸비한 차세대 트롯 스타로 주목받아왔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표현력으로 특히 발라드성 트롯 장르에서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일본 팬들에게 그의 이름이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한 것은 유튜브의 자막과 함께 업로드된 사랑이 이런 건가요? 그대는 나의 인생 등의 무대를 통해서였다. 한 일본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남겼다. 박지현 씨의 노래는 가사가 마음속으로 스며드는 듯한 느낌이에요. 조용한 감동이 밀려옵니다. 박지현의 외모 역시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 중후한 느낌의 정장 스타일, 부드러운 미소, 예의 바른 태도는 일본 중장년층 여성 팬들 사이에서 정통파 미남 가수로 불리게 했다. 그의 팬카페 일본 지부에서는 박지현 우편 편지 캠페인을 운영하며 손편지를 보내는 활동까지 진행되고 있다. 또한 그는 라이브 무대에서 단 한 음절도 허투루 부르지 않는 집중력과 진정성으로 직접 보고 싶은 무대 일 순위 가수로 선정되기도 했다. 일본 팬 커뮤니티 K트롯 도쿄에서는 그의 무대를 본 후 한국 트롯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다 는 후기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박지현이 오 위에 오른 것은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그의 음악이 언어를 넘어 감정을 건넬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결과다. 한국과 일본의 감성적 정서를 연결해주는 다리 같은 존재로 그의 이름은 앞으로 더욱 자주 불리게 될 것이다. 이제 사 위로 넘어가 보자. 이번 순위의 주인공은 한국 트롯계의 오랜 사랑을 받아온 신사적인 매력의 소유자다. 과연 일본 팬들은 어떤 점에서 그를 특별히 선택했을까? 사 위 장민호 백이 점 구구일 표. 트롯계의 신사, 일본 팬심까지 사로잡다. 오월 일본 팬투표에서 백이 점 구구일 표를 획득하며 사 위에 오른 인물은 트롯계의 베테랑 장민호다. 오랜 시간 무명 시절을 견디며 다져온 실력과 성숙한 매너, 그리고 부드러운 외모까지. 일본 팬들은 그를 두고 이렇게 말한다. 트롯의 기품이란 게 있다면 장민호가 그 자체다. 장민호는 아이돌 그룹 활동을 거쳐 트롯 가수로 전향해 남자는 말합니다. 드라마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다. 특히 미스터트롯 시즌 원을 통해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얻은 그는 한국의 국민 오빠로 불리며 중장년층 팬뿐 아니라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팬들에게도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일본에서도 그의 인기는 꾸준히 확산되고 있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이나 전국 노래자랑 등에서 보여준 그의 무대는 유튜브에 일본어 자막이 추가되어 공유되었고 댓글란엔 일본 팬들의 응원이 이어졌다. 한 팬은 장민호 씨의 눈빛은 노래보다 먼저 감정을 전달한다 고 남겼고 또 다른 팬은 말을 몰라도 노래가 마음을 건드린다 고 썼다. 특히 지난 사월 일본 도쿄의 한 공연장에서는 장민호 관련 굿즈를 판매하는 팬 커뮤니티 플리마켓이 열려 티셔츠, 포토카드, 씨디 등이 순식간에 매진되었다는 소식도 전해졌다. 한국에 직접 가지 않아도 그를 느끼고 싶다 는 팬들의 간절함이 고스란히 담긴 순간이었다. 무대 밖에서도 장민호는 신사라는 별명답게 항상 겸손하고 진중한 태도를 유지해왔다. 일본 팬들 역시 그런 모습에 깊이 감동하고 있다. 한 일본 중년 여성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남겼다. 장민호 씨는 가수이기 전에 한 사람으로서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다. 아이들에게도 보여주고 싶은 어른이다. 무대를 넘어 사람으로서의 진정성과 음악으로서의 품격. 장민호는 두 가지를 모두 지닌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일본에서의 인기는 단지 일시적인 반응이 아니라 그의 삶과 음악이 만들어낸 결과다. 이제 남은 자리는 단 삼 위부터. 다음으로 소개할 삼 위의 주인공은 무대 위에서의 여유와 감성을 동시에 갖춘 두 얼굴의 트롯스타다. 과연 그가 누구일까? 계속해서 만나보자. 삼 위 김희재 백구 점 오이칠 표. 무대 위에선 반짝이는 스타, 무대 밖에선 따뜻한 이웃. 일본 팬이 사랑한 진짜 이유. 오월 일본 팬 투표에서 백구 점 오이칠 표를 얻으며 당당히 삼 위에 이름을 올린 가수는 바로 김희재다. 화려한 외모, 세련된 무대 매너, 그리고 무엇보다도 팬을 대하는 진심으로 인해 그는 일본에서도 폭넓은 지지를 얻고 있다. 김희재는 미스터트롯 시즌 원에서 티오피 세븐에 오른 이후 트롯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뮤지컬 배우, 예능인, 엠씨로도 활약하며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영상은 한국 방송을 넘어서 일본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블로그, 유튜브 등에서 일본어 자막과 함께 꾸준히 공유되고 있으며 특히 팬들 사이에선 부드럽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힐링을 주는 사람이라는 평이 자주 등장한다.
한 일본 팬은 자신의 블로그에 이렇게 적었다. 김희재 씨의 무대는 화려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다. 노래에 진심이 담겨 있고 그 눈빛이 정직해서 믿음이 간다. 그래서 좋아하게 됐다. 또한 김희재는 다양한 팬 서비스 활동으로도 유명하다. 팬미팅에서 직접 팬의 손을 잡고 눈을 맞추며 감사 인사를 전한 장면은 일본 커뮤니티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고, 이런 아이돌 같은 트롯 가수는 처음 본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이공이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는 실제로 일본 팬들이 한국 팬카페에 가입하거나 그의 생일을 맞아 일본 내에서 자발적으로 엘이디 광고를 집행하는 움직임도 있었다. 이런 글로벌 팬덤의 힘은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임을 보여준다. 그의 음악 스타일 또한 일본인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요소를 갖추고 있다. 섬세한 감성, 안정된 발성, 그리고 리드미컬한 무대 구성, 이 세 가지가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김희재의 무대는 트롯이지만 젊고 감각적인 신세대 트롯의 대표주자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무대에서는 누구보다 반짝이지만 일상에서는 늘 겸손하고 다정한 사람. 김희재가 일본 팬들에게 선택받은 건 단지 실력 때문만이 아니다. 그는 진심으로 음악을 대하고 팬을 사랑하며 삶을 성실히 살아가는 아티스트다. 이제 티오피투만을 남겨두고 있다. 과연 일본 팬들이 손꼽은 이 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지금부터 가장 치열했던 순위로 향해보자. 이 위 정동원 백십삼 점 팔영사 표. 소년에서 아티스트로 성장의 무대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울리다. 오월 일본 팬투표에서 백십삼 점 팔영사 표를 얻으며 이 위에 오른 주인공은 바로 트롯계의 천재소년에서 이제는 진짜 아티스트로 거듭난 정동원이다. 그가 일본 팬들에게 주는 감동은 단순한 노래를 잘하는 어린 가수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바로 눈에 띄는 성장의 과정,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도 지켜낸 진심 어린 음악에 대한 태도다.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출연 당시 십삼 세라는 어린 나이로 티오피세븐에 올라 역사상 가장 어린 트롯스타로 불렸고, 이후 꾸준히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쌓아왔다. 그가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들을 발표하며 천재소년이라는 수식어를 넘어서 진짜 아티스트로 인정받기 시작한 것은 팬들 사이에서도 의미 깊은 변화로 받아들여졌다. 일본에서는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 무대를 통해 본격적으로 이름이 알려졌다. 특히 올해 본방송된 화양연화 무대와 흥 퍼포먼스는 일본 내 팬 커뮤니티와 유튜브에서 일본어 자막과 함께 퍼지며 극과 극의 매력으로 주목을 받았다. 한 일본 팬은 이렇게 말했다. 화양연화에서 느낀 감정은 순수한 첫사랑 같았고, 흥, 은 그 첫사랑이 무대 위에서 자유롭게 춤추는 듯한 기분이었다. 더 놀라운 건 정동원의 얼굴 비율이 최근 일본 뷰티 에이아이 분석에서 황금 비율에 가장 가까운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소개되었다는 점이다.
일본의 셀피 어플 개발사 관계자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정동원은 케이팝도 아닌 트롯 가수이지만 비주얼적으로도 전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가졌다 며 직접 언급하기도 했다. 뿐만 아니라 정동원은 최근 일본 여행 콘텐츠 예능과 연계된 클립에서 일본어로 인사하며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한마디 한마디가 예의 바르고 배려 깊은 청년으로서의 이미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는 것이다. 정동원의 인기는 단순한 일시적 반응이 아니라 한 소년이 성장하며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해온 시간 그 자체에 대한 공감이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들으며 과거를 떠올리고 미래를 응원한다. 이제 단 한 명, 일 위만 이 남았다. 과연 일본 팬들이 가장 뜨겁게 사랑한 트롯 프린스는 누구일까? 그 이름을 확인하는 순간 여러분도 고개를 끄덕이게 될 것이다. 일 위 임영웅 백이십칠 점 삼일삼 표. 이유가 필요 없는 이름. 일본 팬들이 가장 사랑한 국민 영웅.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본 팬투표에서 백이십칠 점 삼일삼 표를 얻으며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한 인물은 단연코 임영웅이었다. 그의 이름 앞에 굳이 수식어를 더하지 않아도 된다. 한국에서는 이미 국민 가수로 불리는 그는 이제 일본에서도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전하는 트롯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시즌 일 우승 이후 발표한 이제 나만 믿어요, 사랑은 늘 도망가, 폴라로이드 등을 통해 다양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트롯을 넘어 발라드, 오에스티, 광고 음악까지 아우르는 대중적 아티스트로 성장해왔다. 일본 팬들이 임영웅에게 빠지는 이유는 단순한 스타성 때문이 아니다. 그의 무대에는 진심이 있고 고요한 울림이 있다. 케이비에스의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보여준 라이브 무대, 불후의 명곡에서의 특별 출연, 각종 연말 시상식에서 선보인 명품 라이브 영상들이 일본 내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꾸준히 공유되며 매 무대가 또 하나의 명장면으로 회자되고 있다. 한 일본 육십 대 여성 팬은 이렇게 말했다. 한국어 가사를 전부 이해하지 못하지만 임영웅의 노래는 가슴이 먼저 반응하게 만든다. 그의 목소리는 언어를 넘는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의 일본 지부 활동도 점점 활발해지고 있다는 것이다. 최근 도쿄 신주쿠, 오사카 난바 등지에서는 그의 생일과 컴백을 기념한 지하철 광고, 대형 엘이디 영상, 카페 팝업 이벤트가 자발적으로 운영되며 현지 시민들의 이목을 끌었다. 또한 그의 콘서트 실황 영상은 일본에서도 팬들 사이에서 공연이 아니라 위로다는 반응을 얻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말 서울 고척돔에서 열린 콘서트 실황 영상은 일본 팬 자막 버전으로 트위터와 블로그에 수천 건 공유되기도 했다.
음악성, 진심, 무대 매너, 팬을 향한 사랑까지 임영웅은 모든 조건을 갖춘 아티스트이자 세상을 다정하게 노래하는 사람이다. 그가 일 위라는 결과는 예측 가능한 결과였지만 동시에 그 어떤 설명보다 설득력 있는 사랑의 증명이다. 이렇게 해서 일본 팬들이 뽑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의 트롯 프린스 톱 텐 이 모두 공개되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유튜브에서 이들의 무대를 찾아보고 있고 어떤 팬은 낯선 언어를 배우면 그들의 가사를 해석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트롯은 국경을 넘었다. 이제 감성은 언어보다 빠르게 연결되고 있다. 당신이 사랑하는 트롯 프린스는 누구인가요? 그리고 다음 달 일 위는 누가 될까요? 계속 지켜보자. 트롯의 세계 진출은 지금부터가 진짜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